자, 오늘은 백팔십 쪽 지시약부터 할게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깐 다시 볼까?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깐 다시 보면은 지난 시간에 산은 물에 녹아서 뭐 내놓는 애들?
H
어, H 플러스 수소이온 내놓는 애들. 여기 하리마 했지? 어, 연진이도 했지? 산염기. 연진이 결석은 안 했으니까, 그치? 어, 그래서 산은 물에 녹아서 뭐 내놓는 애들? 수소이온 내놓는 애들. 그쵸? 그래서 요거 다섯 개 외우랬어, 안 외우랬어? 요거 다섯 개 외우라고 했다, 그쵸? 음. 그 다음에 염기는 물에 녹아서 뭐 내놓는 애들?
음,
수산화이온 내놓는 애들. 얘도 똑같아요. 이거 다섯 개 외우라고 했어요? 말았어요? 외-, 외우라고 했어요, 그쵸? 어, 외우라고 했어, 그치? 그러면 이때 산인지 염기인지를 확인하는 시약을 지시약이라고 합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서, 음, 백팔십 페이지 넘겨서 어, 산인지 염기인지를 산인지 염기인지를 구별하는, 그러니까 액체의 성질을 구별하기 위한 시약을 지시약이라고 해요. 액체의 성질이 산성인지 중성인지 염기성인지를 확인하는 시약을 지시약이라고 하는데, 이 지시약은 네 종류가 있어. 첫 번째, 리트머스 종류, 페노프탈레인 용액, 메틸오렌지, 비티비 용액, 이렇게 네 가지가 있거든. 이 여기 리트머스는 했어요, 지난 시간에. 푸른색 리트머스를 붉게 변화시키는 건 산성, 푸른색, 붉은색 리트머스를 염기성은 푸르게 변하게 하죠. 그쵸? 여기까지는 했어요. 그쵸? 자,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부터 외워야 돼. 자, 페노프탈레인부터 무무빨. 빨간색 그대로 가지고 오세요. 빨노노. 노란색 그대로 가지고 오세요. 노초파. 어, 이렇게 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순서대로 페노프탈레인, 메틸오렌지, 비티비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이해됐죠? 어, 지시약 색깔. 그러면 지시약이 어떤 액성이 어떤 액체가 뭔진 모르겠는데 지시약이 비티비가 파랑색이야. 그럼 무슨 색, 뭐예요? 산중 염기 중에서 뭐예요?
음,
염기. 그치. 그 다음 메틸오렌지가 이 물질에서는 빨강색이야.
산소,
산성. 그치. 그 다음에 페노프탈레인이 이 용액에서는 빨강색이야.
염기,
염기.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외웠다는 전제하에 문제 내봤어. 자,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빨노노, 노초파. 이렇게 빨노노, 아니 무무빨, 빨노노, 노초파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음. 요 지시약 말고도 우리 생활에서 천연 지시약도 있거든. 천연 지시약. 근데 얘는 색깔은 외우지 않아도 돼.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면 돼. 천연 지시약은 뭐냐면 자주색 양배추를 추출한 용액, 끓인 물, 끓인 물 추출한 용액, 붉은색 장미꽃을 추출한 용액, 이런 애들 전부 다 컬러가 있니 없니? 컬러가 있거든. 근데 얘네들이 pH, 그러니까 그 산인지 염기인지에 따라서 색깔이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서 얘네들도 지시약으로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 색깔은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면 돼요. 잘 안 나와. 그래서 이런 애들도 천연 지시약으로 사용할 수 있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게 얼마큼 산인지 염기인지를, 산성이 센지 약한지를 알기 위해서 산이 얼마큼 심한지 아닌지를 어, 알기 위해서 숫자로 나타내거든. 그 숫자를 이제 pH라고 합니다. pH. 그 pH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수용액에, 용액에 들어있는 수소 이온이 얼마큼 많은지 적은지를 숫자로 나타낸 거예요. 근데 우리 뭐만 알면 되냐면 pH가 영에서 십사까지 있거든. 영에서 십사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칠이면 중성. 이거만 알면 돼. 칠이면 중성. 숫자가 pH가 칠이면 중성. 칠보다 작으면 산성. 칠보다 크면 염기성. 여기까지만 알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봐봐. 보면은 어? 지금 증류수, 증류수는 순수한 물이잖아, 그치? 얘 딱 pH 몇이야?
칠.
칠. 칠이고 지금 육과 칠 사이에 우유가 있네? 그쵸? 우유는 그럼 산성이야, 염기성이야?
삼.
산성, 그치? 칠보다 작은 숫자 육 점 오 정도 되잖아, 그치? 육 점 오 정도 되니까 얘는 산성, 칠보다 작으니까. 어, 달걀 노른자 오랑 육 사이에 있네? 오 점 오 정도 되겠다? 얘는 뭐겠어? 그러면 달걀 노른자 산성, 염기성?
삼.
산성. 근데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산성이 세질까 약해질까?
세죠.
세져요, 그쵸? 자, 칠이 딱 중성이에요. 칠보다 숫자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영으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뭐다? 산이 강해지는 거예요. 이해됐죠? 반대로 칠에서 숫자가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염기성인데 염기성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지는 거예요. 어, 이해됐죠? 자, 그래서 우리 몸에서 보면 하수구 세정제 이거 수산화나트륨 염기성, 암모니아수 엔에이치 쓰리 얘도 염기성, 비누 수산화나트륨 염기성, 탄산음료 탄산 산성, 위액, 위액에서 나오는 거 산성, 이렇게 다 산성 염기성 물질들이다. 이해됐나요? 음, 지시, 지시약으로는 근데 지시약으로는 산이 센지 약한지까지는 몰라. 그냥 산성이다 이것만 알지 지시약으로 센 산인지 약한 산인지까지는 몰라요. 이해됐죠? 그래서 얼마큼 센 산이고 얼마큼 약한 산인지를 볼 때는 지시약 말고 다른 애를 써야 돼. 얼마큼 pH가 높고 낮은지를 쓸 때는 pH 시험지와 pH 측정기를 사용을 합니다. 자, pH 시험지는 뭐냐면 요렇게 생긴 종이거든. 요 종이를 이렇게 조금 찢어가지고 요 용액에 담가봐. 담가본 다음에 여기 보면 컬러가 있어. 이 컬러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 거야. 비교를 해봐서 어, 대략 pH 오구나, 대략 pH 십이구나, 대략 pH 십이구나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되게 간편하지, 그치? 근데 얘는 대략적인 pH만 알 수 있어요. 정확한 pH는 모르고 대략적인 pH만 알 수 있다.
근데 그에 비해서 이 시험지 옆에 있는 이 측정기 있잖아요. 그쵸? 이 측정기는 좀 시간은 오래 걸려. 얘는 그냥 찢어가지고 찍으면 끝이잖아. 그치? 끝. 찍은 다음에 색깔 비교만 해보면 끝인데 얘는 담근 다음에 일단은 사용하기 전에 담가가지고 pH를 뭐라고 해야 되지? 영 점 맞추듯이 저울에서 영 점 맞추잖아. 그치? 그런 것처럼 얘는 사용하기 전에 담궈놓고 한 삼십 분 기다렸다가 또 다른 용액에 담가 또 한 십 분 기다렸다가 또 다른 용액에 담가서 좀 기다려야 돼. 일단 영 점을 맞춘 다음에 측정을 해야 돼. 그래서 얘는 시간은 좀 오래 걸리지만 오 점 팔인지 오 점 칠인지 오 점 오인지 정확한 pH를 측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기계의 좋은 점은 pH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요. 이게 장점. 그래서 이런 시험지와 측정기를 이용을 해서 뭘 할 수 있다? pH를 측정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 생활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것들이에요. 그다음 이제 넘어가서 지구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산과 염기 가볼게요. 우리 생활에서 영향을 미치는 산과 염기. 여기 보면 <clears throat> 해양산성화라고 있거든. 해양산성화. 요 해양산성화 과정 가볼게. 인간의 활동으로 이산화탄소가 발생했어. 어, 뭐 때문에 발생하죠? 왜? 그렇지, 화석연료 사용. 그렇지, 화석연료 사용. 근데 화석연료에는 뭐뭐뭐 있댔어? 화석연료의 예로는 석탄, 석유, 천연가스까지 화석연료예요. 근데 너네 문제 풀다가 자꾸 천연가스 막 되게 좋은 건 줄 알고 있는데 이거 아니야. 천연가스도 뭐야 결국에는? 화석연료야. 그치? 천연가스를 이용한 뭐 자동차를 탄다 이러면은 되게 환경에 좋을 것 같고 그렇잖아. 아니야. 그냥 얘도 화석연료예요. 결국에는 천연가스도 화석연료. 그래서 얘네를 막 태우다 보면은 뭐가 발생해요? 씨오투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해. 그럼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많으면 일단 이산화탄소는 뭔데? 뭐야? 온실기체죠, 그치? 온실기체. 그 다음에 대기 중에 배출된 이산화탄소가 바닷물에 녹을 수도 있고, 녹을 수도 있고, 녹았던 애들이 다시 올라올 수도 있거든? 근데 여기서는 이산화탄소 양이 많다 보니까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 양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녹는 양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녹는 양이 점점 많아지다 보면은 바닷물에서 탄산이 만들어져. 근데 이 탄산은 또다시 뭘 만들어내냐면 수소 이온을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얘는 수소 이온을 또 이렇게 만들어내. 그럼 이 수소 이온이 결국에는 무엇을 하냐면 이 수소 이온이 산호나 조개질이 그 껍데기를 만드는 거를 방해하게 돼요. 이 수소 이온이 산호나 조개가 자기 집, 자기 껍질을 만드는 것을 방해하게 돼.
자, 다시 얘기해 볼게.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에 있던 이산화탄소가 바다에 녹아. 그러니까 바다에 녹다 보면은 탄산이 만들어지고 그 탄산이 다시 수소이온을 만들어내게 돼. 어, 우리 여기까지는 알잖아, 그치? 탄산이 수소이온 내놓는 거 알잖아, 그치? 어, 이렇게 수소이온을 내놓게 돼. 근데 이 수소이온이 뭘 하게 된다고요? 조개 껍질이나 산호가 자기 껍질을 만드는 걸 방해한다고요. 음, 방해를 하게 돼. 그럼 얘네들 개체수가 점점 많아지겠어? 줄어들겠어? 줄어들겠지. 그래서 해양 생태계에 전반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 그래서 산호가 보이는 바닷가는 되게 깨끗한 바닷가래. 그래서 요즘 왜 그 스쿠버 다이빙 해서 산호 건드리면은 안 되는 거 알아? 너네? 산호 건드리면 안 된대. 근데 이제 산호에다가 사람들이 자꾸 이제 산호를 부러뜨려가지고 거기다 글씨를 새기나 봐. 나 여기 바다에 왔다 갔다 이런 걸로. 그러면 이제 안 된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그 스쿠버 다이빙을 엄- 엄청 욕먹는데 산호가 그만큼 개체수가 점점, 점점 감소하는 중이라서. 이해됐나요? 자, 그럼 여기 개념 속속 풀어볼게요.